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옳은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어요. 즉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뭐 잘못되면 그 사람 길을 잘못 들어서 그래, 그 사람이 가는 길이 안 좋아, 이렇게 표현해요. 그런데 우리나라 길 안 좋은 길 없어요. 전부 아스팔트 깔려 있고요. 경부 고속도로 넓고 참 좋아요. 그 길을 가리키는 게 아니죠. 인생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다. 주 뜻대로 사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복은 영혼 구원도 물론 포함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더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세상 삶의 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세상 삶의 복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다 그래요. 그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은 게 보디발의 집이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사는 게 풍요롭게 살았다는 거죠. 왜? 요셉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거는 우리 구약에서는 특별히 영혼 구원도 말하고 있지만은 삶의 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의 복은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최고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할아버지 뭐 수염 뜯는다 그러잖아요. 그거는 그 아이 마음속에 두려움이 없으니까 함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면 할아버지 품에 가서 안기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 자체는 다른 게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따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그저 늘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처럼 새벽에 일어나서 어디 와요? 하나님의 전에 나오잖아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경배하고 받드는 거잖아요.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최고로 생각하는 거예요. 왜 가정에도 어른이 있어요. 그럼 어른은 경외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냉수를 떠도 안 돼. 할아버지 먼저, 또 아버지 먼저. 이 먼저라는 게 경외의 마음이거든요. 먼저 생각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발길이 딴 길로 갈 수가 없어요. 오직 한 길, 바로 예수를 믿는 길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분의 말씀을 따른다는 거예요. 경외하고 그의 길을 간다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한 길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의 길. 다른 길은 없어요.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이거 외에는 없어요. 우리의 삶을 구원해 주실 분, 오직 예수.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그 길, 오직 말씀. 이거 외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 그 주일학교에서 노래 부를 때도 다른 길은 있다고 없다고 없어요. 뭐 다른 길은 없어요. 뭐 이러면서 찬송 부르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런데 오직 한 길, 예수. 오직 말씀, 그 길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4절에서 아주 확정을 짓고 있어요. 자, 1절에서 우리 1절 읽어봅니다. 1절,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자, 하나님 경외하며 그 길 걷는 자 복이 있다 그랬죠? 4절을 가서 또 보십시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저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고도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영육간에 복을 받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삶 속에서 받을 수 있는 복이 뭔가? 첫째로는 2절에 보니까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그리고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했어요. 이 말은요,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지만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막 하늘에서 눈이 오는 것처럼 막 복이 떨어졌어. 그건 가짜예요. 그건 절대 있을 수 없어요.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고도 하지 않았는데 공짜로 먹었다? 그건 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잖아요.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 즉 손 놀리기 싫어하는 사람은 밥도 주지 말라는 거예요. 진정한 복은 거저 먹는 것도 아니고 남의 것을 뺏어서 먹는 것도 아니고 적게 일하고 많이 갖고 싶어 하는 것도 아니고 부정하여서 많이 갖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 진정한 복이 아닙니다. 자기가 땀 흘린 만큼 거두고 감사하면서 사는 거, 여러분 그게 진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손으로 수고한 것만큼도 얻지 못하면 그건 축복이 아니죠. 일한 만큼 거둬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3장 13절에도 보면 우리가 먹고 마시고 수고하며 즐거움을 누리는 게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소박해 보이지만 이게 진짜 축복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 하잖아요. 마른 떡 한 조각을 놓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볶음을 산더미처럼 싸놓고 그거를 내씻고 들이씻고 하는 것보다, 그러면서 다투는 것보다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마른 떡 한 조각을 놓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한데 그러면서도 다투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축복이 뭘까? 그냥 돈만 많으면 축복일까? 여러분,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돈을 너무 좋아하니까 사람들이 다 돌아버려. 돈이야. 돈이 왜 돈인데? 왜 돈인데? 돈다 그래서 돈이야. 미국 사람들은 하도 달라 그래서 달라고. 여러분 보세요. 진짜 축복은 돈이 많은 게 축복이 아니에요. 옛날에 지금의 강남이야요. 거기가 그 전에 말죽거리였었어요. 천호동 말죽거리 그 동네인데 거기 다 농사 짓던 동네입니다. 그냥 밭에서 그저 거름 갖다가 거름 주고, 그리고 거기서 오이 기르고 호박 기르고 뭐 이런 거 길러서 그거 나중에 열매 이제 따서 니아까에다 실어서 남편은 앞에서 끌고 부인은 뒤에서 밀고 해서 시장 내다 팔고 그렇게 살았어요. 땀 흘리면서. 그게 축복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서기 시작했어요. 예, 아파트, 아파트, 아, 여기도 아파트, 저기도 아파트, 막 아파트가 막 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 짓던 밭이 땅값이 오르면서 돈이 생긴 거예요. 갑자기 졸지에 돈이 생겼어요. 그래서 생긴 부자를 뭐라 그래? 졸부라 그러잖아요. 졸지에 부자가 됐다. 근데 그들은 땀 흘리며 먹고 살 때는 그래도 부부가 서로 저녁에 같이 다리도 주물러주고 힘들었지 그러면서 등에 마사지도 해주고 그러던 부부들인데 갑자기 돈이 생기니까 또 예수님만 믿었으면 말도 안 해. 믿지도 않던 사람들이 이 돈 쓸 줄 모르는 거야. 그래서 그때 나온 그 유행 노래가 있었어요. 아빠를 찾으러 노름하는 데로 갈까? 엄마를 찾으러 뭐 댄스홀로 갈까? 아이를 찾으러 게임장으로 갈까? 이런 얘기들이 돌았어요. 왜? 쓸 줄 모르니까. 그리고 거의 다 가정이 풍지박산 난 가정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예요. 왜? 갑자기 돈 맛을 본 거죠. 오이 호박 길러서 갖다 팔 때는 가정이 화목했는데 오히려 돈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늘 싸우고 다투고 이런, 그게 진짜 축복일까? 아니지요. 절대로 그건 축복이에요. 그래서 잠언에 말하잖아요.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져도 화목한 것이 육선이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돈 많이 갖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복 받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우리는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선진국들이 잘 사는 나라들이 마약해요. 잘 사는 나라들이 오히려 자살률이 더 많아. 왜 그럴까요? 이건 저주예요. 오히려 물질이 저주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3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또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요 말씀의 내용만 봐더라도 얼마나 화목해요. 정말 행복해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행복해 보이잖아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결실한 포도나무. 그 포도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 거 보면 얼마나 아름다워요. 정말 풍성하잖아요. 요즘 같으면 더 아름다울 것 같아요. 요도는 요즘 어떻게 된 게 포도 알 하나가요, 막 주먹만한 포도가 있어.
아니 무슨 놈의 포도가 그렇게 커? 그래서 이게 저렇게 포도인가 사과인가 모를 정도로 그렇게 큰, 정말 그런 것이 아름다운 모습을 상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둘러앉아서 같이 식탁에 앉아서 밥 먹는 아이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싱싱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죠. 푸른 모습이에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이와 같은 아름다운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 다 이런 복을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이 많으면 여러분 좋지요. 쓰고 싶은데 막 쓰고. 그런데 돈 많다고 쓰고 싶은데 쓰는 줄 아세요? 오히려 있는 사람이 더 벌벌 떨어. 없는 사람은 에이 뭐 있어도 그렇고 없어도 똑같은데 뭐 그냥 써. 근데 있는 사람은 그걸 그래서 오히려 있는 사람들이 지키느라고, 그거를 지키느라고 신경을 엄청 씁니다. 없는 사람은요 아예 신경 안 써요. 어떤 사람이요 아들하고 둘이 거지 신세야. 그래가지고 어디 사느냐, 이런 큰 록강, 그 왜 하수도, 큰 하수도 같은 거기다 이제 가만히 이러다가 앞뒤 맞고 그냥 사는 거야. 그런데 그때가 무슨 때냐? 세금 납부하는 때야. 왜 1년에 2번인가 3번 세금 납부하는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들한테 아버지가 그러는, 너는 애비 잘 만난 줄 알아. 요새 세상 사람들 세금 때문에 얼마나 골치 아파하는 줄 아냐. 우리는 그런 거 골치 안 아프니 얼마나 좋으냐 이리더래. 그건 좀 심했다, 그죠? 그래도 화목한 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있으면서 화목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다 있으면서 화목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감람나무 같다는 것은 부모의 사랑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사랑받고 아이들은 부모 말씀 잘 듣고 얼마나 좋아요. 소박하지만 이게 귀한 축복이 아닐까요? 그리고 성경에 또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식의 6절에 보면 우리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자식의 자식을 본다. 그건 뭐예요? 오래 산다는 얘기죠. 자식의 자식을 보고 또 자식의 자식을 보면 오래 산다는 거예요. 오래 산다는 거는 건강하다는 얘기야, 비실거린다는 얘기야? 건강하다는 거지요.
건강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 아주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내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식탁에 둘러앉은 아이들, 먹을 게 있으니까 식탁에 둘러앉지. 먹을 거 있고 화목하고 건강해서 자식의 자식을 봐. 이보다 더 큰 귀한 축복이 어디 있어요? 사람들이 바라는 게 그거잖아요. 잘 먹고 잘 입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 여러분들은 다 죽을 때까지 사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럼 그 이상도 어떻게 더 오래 살아? 가장, 가장 오래 사는 게 죽을 때까지 사는 거야. 저는 죽을 때까지 살 거야. 여러분, 나는 이 말씀을 보면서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정말 귀한 일이죠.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거는요, 번성하여 간다는 뜻이야. 특별히 그때 당시는 농경사회잖아요. 사람이 많이 있어야 농사도 짓잖아. 그러니까 자식의 자식을 본다. 그런데 요즘은 뭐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하고 막 이런 걸 보면 안타까워요. 뭐 심지어 결혼도 안 한다. 이거 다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옳은 길을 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페미니즘에다 뭐 여성가족부다 뭐 그래서 성가족부다 해가지고 젠더를 막 이야기하고, 그래서 아기를 안 낳고 심지어는 태아도 낙태시키고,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거예요. 이건 저주의 길을 가는 거예요. 축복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지어다. 할렐루야. 여기서 5절 6절의 말씀은 단순한 내 집, 내 가정의 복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넘어서 나 때문에 사회가, 국가가 평안함의 복을 받는 겁니다. 나 때문에. 무슨 우리가 어마어마한 큰 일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어디를 가든지 제대로 예수 믿으면 동네가 평안해지고 그 마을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한 마을에 들어가서 빵 공장을 차리고 빵을 만들어서 파는 일을 했어요. 근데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도 하고 재료를 다 해가지고 정말 진실되게 빵을 만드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자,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했어. 그랬더니 동네 사람들이 저 집 빵 맛있네, 저 집 빵은 참 신선해 이러면서 사가요. 그러면 누가 기뻐? 나 때문에 동네 사람들이 기쁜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며? 그 사람이 그런데 은평제일교회를 나간대? 그래, 그럼 우리도 한번 가볼까? 그러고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기를 그거예요. 네게 복을 주시는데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본다. 나 때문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비록 별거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내 일터에서 그리스도의 명예를 걸고 최선을 다하는 거, 그 사람은 거기서 누구의 일을 하는 거냐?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왜? 내 일에 주님의 명예를 걸고 하니까. 교회에서 한다고 다 주의 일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하는 일도 자기 명예를 걸면 자기 일하는 거야. 그러나 바깥에서도 주님의 명예를 걸고 일을 하면 그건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여러분, 나 때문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는 것, 즉 내 주변, 사회, 교회, 국가까지 복을 받는 거죠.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은 것처럼 요셉 때문에, 나 때문에 우리 사회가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고 나 때문에 나라가 복을 받는 그런 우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은 오직 한 길, 옳은 길 가는 길밖에 없어요. 옳은 길은 뭐예요? 오직 예수, 오직 말씀의 길로 가는 것. 이 외에는 옳은 길이 없어요. 다른 길 가봤자 그 길은 다 잘못된 길 가는 거야. 잘못된 길 가니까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영창 가는 거 아닙니까? 저 사람은 길을 잘못 들어서 그래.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고 옳은 길을 걷는 자, 오직 예수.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곧 길이라 그랬잖아요. 그 예수님 가신 그 길. 예수께서 곧 진리라 그랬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오직 예수가 원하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 그 길을 걷는 자, 바로 그 길만이 옳은 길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길만이 옳은 길이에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그래서 주님 나라까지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